와, 훈이 삼촌이다. 훈이 삼촌의 신기하고 재미있는 장난감 세상. Welcome, welcome 훈이 삼촌의 welcome, welcome 장난감 세상. 훈이 삼촌의 신기하고 재미있는 장난감 세상. Welcome, welcome 훈이 삼촌의 welcome, welcome 장난감 세상.
예, 지금 CGV에서요, CGV죠. CGV에서 BT21 special package입니다. 그래서 세트로 해서 44,000원이에요. 그래서 팝콘, 제가 카라멜 맛으로 했고, 그 다음에 콜라 2개 하고, 그리고 7종 세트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이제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BT21, 우리 BTS 방탄소년단이 만든 캐릭터들이죠. 그래서 잽싸게 품절되기 전에 오늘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이제 한번 풀어볼게요. 아, 왜 이렇게 안 풀려? 자, 보면 여권이 이렇게 있네요. BT21. 그 다음에 여기 케이스가 이렇게 있네요. 컵 뚜껑인 것 같아요. 컵 뚜껑. 그리고 빨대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빨대들이 있고, 컵, 7개의 컵이 있네요. 뚜껑도 있고. 자, 이거 다 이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7개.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보면 코야, 타타, 알제이, 망, 쿠키, 그 다음에 치미, 그 다음에 슈키, 이렇게 7개. 그죠? 7개 있고요. 컵도 타타컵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컵이 이렇게 있네요. 컵이 이렇게, 이런 컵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컵이 컵 뚜껑도 있고, 빨대가 이렇게 있죠. 꽂을 수 있게끔 빨대가 이렇게 이게 뭐 색깔별로 이렇게 되는데 꽂을 수 있게 이렇게, 예, 빨대를 꽂아서 여기다 음료를 담아서 쩍쩍 이걸로 쩍쩍 먹으면 되겠죠. 이렇게. 예. 자, 여권은 뭐가 있을까요? 여권은 또 보면은 여권 오 BT21 이렇게 돼 있고요. 와우. 야, 이렇게 귀여운 앙증맞은 캐릭터들이 있는 것이 보입니다. 네, 돼 있네요. 12페이지, 13, 14, 15, 16, 17페이지, 19. 아, 귀엽습니다. 네, 캐릭터들이 이렇게 녹아 있어요. BT21. 네, 전화번호도 있고, 진짜 여권이네요. CGV 여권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은 자, 피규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열어보면요. 그리고 이렇게 있네요. 어이구, 스탬프를 이렇게 찍을 수 있는, 밑에 밑바닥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네요. BT21이라고. 그리고 좀 힘들어. 이렇게 열면 짜잔! 쇼크가 있네. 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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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렇게, 예, 이렇게 피규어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이제 빼내면 캡슐 안에 이렇게 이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예, 이렇게 낄 수 있게 돼 있어요. 불이 들어오네. 우와! 불이 들어와. 우와, 이쁘네. 끌 수도 있고, 그다음에 스탬프가 여기에 이제 장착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컵 안에 이제 넣을 수가 있는 거네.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꺼낼까요? 그리고 자, 불을 한번 더 켜볼게요. 우! 이쁘네. 예. 다 켜볼게요. 오, 색이 그거에 맞춰서 색이 다 변하네. 이게 한 가지 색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색들이 그거에 맞게 되어 있네요. 불이 다 들어오네. 오, 불량품이 없어 다행이야. 자, 하나씩 다 껴보겠습니다. 넣고, 끼고, 이거 여기다 끼고, 이거는 여기다 끼고, 여기다 끼고. 자, 이렇게 해서 7개, 7개 이렇게 해야지. 우와, 주황색, 핑크, BT21, 샤크. 예, 이렇게 7가지의 캐릭터가 이렇게 이쁜 빛을 발휘합니다. 예, CGV에서 지금 오늘 9월 20날부터 소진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가서 사셔야 되고요. 가격대는 뭐 팝콘하고 콜라 2개하고 요렇게 7개 컵 세트 해가지고, 예, 44,000원인데 저는 CJ 저기 포인트로 해가지고 할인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쁜 캐릭터 빨리 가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BT21 였습니다.
민수야 저기 봐. 비행기. 빨리 피해.
훈이 삼촌의 장난감 세상.